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 이제 너랑 대화 안 한다고.
네, 얘기 안 할 거야.
그건 뭐로 받아들여지죠? 거절.
네네네.
거절은 얘는 유기, 버려지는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얘가 이전 영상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무시하냐고요.
네.
무시하지 말라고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런 기분이면 계속 무시할 거야.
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 무시했다고 앞으로 계속 무시할 거라고 이렇게 계속 기분이 이러면.
아주 대놓고 날 너 무시할 거야.
네.
그러니까 애가 막 광분을 하더라고요. 그런 거거든요.
네, 네, 네.
버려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엄마는 버린 거 아니에요. 그러나 버려지는 것 같은 느낌. 이때 애가 거의 광분해, 광분.
맞아.
이걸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그 표현을 안 쓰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제가 그렇게 쓰는 표현이 아이한테 유기로 받아들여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네. 그래서 얘는 계속 어떤 단어에 굉장히 몰두하냐면 말을 바꾸지 마, 뭐 안 믿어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엄마의 사랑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난 흔들려. 그래서 엄마도 못 믿겠지만 세상도 못 믿겠고 결국 나도 내가 못 믿겠어 나를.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 믿냐 안 믿냐 이런 거에 굉장히 아이가 굉장히 몰두하고 있어요. 그건 곧 상처가 깊다는 얘기예요.
그때 내가 어이없는 것도 서한이는 이렇게 저기 안 간다고 그러고 당신을 데리고 가라 그러고 그럼 나보러 어떡하라고.
아, 커서도?
아이고.
아하.
끝나 안 데리고 간다 그러는데 그럼 당신은 서한이 아예 그냥 포기할 생각하고 데리고 가라고만 하고 오죽하면 네가 자꾸 데리고 가라고 하니까 나도 그것도 생각했어.
아.
가면서 하면서 진짜 서한이랑 저기 애들 엄마랑 진짜 너무 안 맞나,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어떻게 궁합이 안 맞는 건가, 뭐가 안 맞는 건가, 도저히 계속 그렇게 고민만 되는 거야 집에 가면서.
어머!
이거는 최근의 일이에요? 아니면 얼마 안 됐?
네, 이번에.
이번에. 커서도 또 그런 일이 있었네.
그리고 내가 거의 손을 안 대는데.
거의 손을 안 대는 게 아니라 서한이는 항상 아빠가 무슨 말만 하면 화내고 무슨 말만 하면 소리 지르고 무슨 말만 하면 때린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말도 안 돼. 집에 있으면 저기 자기한테 욕했을 때 한번 손대고 그 이후로 1년 돼서 손 한 번 댄 거야.
아.
어머.
어? 아이고.
아, 체벌하셨나?
그러셨나 보다.
근데 최근에도 아빠한테.
그때 그 경찰서 갔을 때요.
아.
그때는 저도 너무 힘들고 하니까 아빠한테 막 보내면서 데리고 가라고. 난 도저히.
그럼 진짜 데리고 가셨어요?
그래서 아빠가 왔었어요.
네, 와서 데리고 갔어요?
예.
와서 이제 데리고 가겠다고 했는데
그래서 때렸던 것 같은데.
안 간다니까.
이제 아이가 난 죽어도 안 갈 거라고 그 자기 방에 이렇게 있어서
안 간다.
어.
데려가봐, 데려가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빠가 방에 들어가서 얘기를 해보겠다고 문을 닫고 들어갔는데 근데 이제 아빠가 너 이렇게 해서 사람 못 될 바에는 그냥 너 오늘 내가 죽이고 내가 오늘 경찰서 가 막 이러면서 아빠가 막 엄청 그랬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한참 있다가 아이가 나왔는데 티셔츠 그 하얀 티 면티 입고 있는 게 여기가 다 찢어지고
어.
아이고, 아빠가 그냥
어머.
네, 그리고 막 한참 울다가
화나셨.
아빠랑도 그럼 육탄전처럼 싸운 거예요?
네. 그래서 둘이 알아서 할게. 둘이 무슨 일이 생겨도 둘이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가. 이제 그때 저보고 이제 두 번 다시 자기 부르지 말라고 이런 일로.
아.
아빠네로 보낼 거예요.
음.
그냥 포기 상태예요. 그냥 모르겠고 그냥 멍 때리거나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때는. 버림받는 느낌.
아이고. 세상에.
그만큼 힘든 거야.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 엄마한테 사랑받은 느낌을 받아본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
아.
기억할까요?
네, 보고 싶긴 했죠. 아, 맞다. 축구 경기를 했었어요. 그 유치원 때. 제가 혼자 수비수였거든요. 그냥 수비를 워낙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없었던 거죠.
아이고, 어떡해.
그때 당시는 그냥 엄마 안 왔네? 하고 했는데 어릴 때니까. 근데 지금 커서 생각해보니까 많이 뭔가 안타깝고 속상했던 것 같아요.
세상에.
그냥 저는 엄마한테 소중해야 되잖아요.
더 강하게 얘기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더 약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진정한
뭐야?
제대로 위에서 그 위에서 했던 저기 뭐야 그 자료들 있잖아요.
아, 위에서
검사하고 했던 자료들.
어머, 너무 안타깝다.
아, 참.
바로 지켜지지 않아도 조금씩 노력해서 좋아질 거예요. 가족관계를 위해서.
야.
어떠세요, 보시니까?
사실 모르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마음이 있다는 거를 모르진 않았는데 사랑받고 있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다고 얘기하고 하는 거에서 조금
<laughs> 네.
아유.
마음이 어떤 건지 알았고 그래서 제가 다시 어릴 때 대했던 것처럼 다시 이렇게 해줘야 되겠구나 이런
네.
네.
생각을 다시 많이 했어요.
네. 오 박사님 처방 부탁드립니다.
얘는 진심으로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했다고 말할 때 제일 잘 진심이 전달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엄마가 하실 첫 번째는 일단 그때 엄마가 1년 반 집을 나가 있었던 상황을 변명하지 마시고 엄마 합리화하지 마시고 그냥 담담하게 이야기를 하시고 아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아이들 입장에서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엄마는 물러서는 걸 연습하셔야 돼요. 돌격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후퇴하신다고 해서 지는 거 아닙니다. 아이는 싸울 대상이 아닙니다.
네.
후퇴해서 진정한 다음에 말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를 대화를 완전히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두 분 이혼은 하셨지만 부모입니다.
네.
아이들 두 아이 더 성장하는 동안에는 양육의 파트너로 네, 두 분이 같이 협조해서 아이들을 돕고 키우셔야 합니다.
네.
네, 의논 당연히 하셔야죠.
네, 네. 엄마가 서한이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막 말했었잖아.
응. 응.
그지? 여기 준비한 게 있어. 일단 한번 봅시다요.
궁금해요, 저희도.
뭐야?
사진 찍을 때. 서한이 V 안 돼가지고 맨날 이렇게 할 때.
아,
아, 막 이러면서 찍고, 이러면서 찍고. 그 저기 맨날 저 빠진 자리에 혓바닥 내놓고.
맞아.
아, 이빠지.
저렇게 진짜 애기였다.
맞아.
엄마랑 같이 찍었던 사진 지금 다 보여줬잖아.
응.
응. 엄마가 없어서 좀 마음이 그랬다 그랬잖아. 그리고 엄마가 그래서 서프라이즈로 만든 사진인데 엄마가 어디 있는지도 봐봐.
아.
그때 밑에 이게 잡고 있는 엄마 어디 있게?
거기 밑에.
여기? 어디 잘 찾는다.
있잖아.
어머, 여기 계시잖아.
엄마 저기 있네.
어머, 소름 끼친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머.
어머, 요즘에 기술이.
그러니까 세상에.
서한이 입학식 사진. 여기 있잖아, 만든 거 엄마 얼굴.
아, 그런 거야.
<laughs> 엄마가 선생님으로 변신을 했어.
아, 그런.
엄마가 1학년 선생님으로 변신을 해가지고. <laughs> 서한이가 무슨 포즈인지는 모르겠지만 서한이 옆에 있고 싶었다는 거 그런 거 조금 이제 느껴줬으면 하는데 좀 느껴져?
응.
그런 게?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니까 조금 느껴져? 어휴, 대단한데? 엄청 고맙네.
어머, 웬일이야.
금쪽이와 엄마가 나란히 앉아서 저렇게 웃으면서 조곤조곤 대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우리가 감사해지네요.
네.
야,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근데 금쪽이 어머니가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 보여주시니까 금쪽이 표정이 확
네.
되게 좋아하더라.
바뀌더라고요.
네.
네.
네. 사실 저는 조마조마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럴까 봐 저는 사실 살짝 걱정을 했었는데 아이 반응이 또 의외로 너무 좋아해서 다행인데요.
그러니까, 그래도 리액션 좋더라.
네.
그게 아마 그 말 때문에 좋아했을 거예요. 네가 엄마가 없어서 얼마나 외로웠겠니. 사실 엄마가 같이 있어줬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후회가 되고 미안하다.
이렇게 하니까 조금 느껴져?
이게 전달이 돼서 아이는 좋았던 것 같아요.
사진보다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다양한 이유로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에 조금 구멍도 생기고 서럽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럼요.
그걸 이제 마음의 구멍이라고도 하고 결핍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마음의 구멍은 채운다기보다는 저는 그냥 인정을 하는 것이 가장 첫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 네.
그래서 급진적 수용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급진적 수용이란 건 뭐냐면요. 뭐 자기의 삶을 있는 그대로 그냥 좀 가져가려는 의지 이런 거의 일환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 엄마와 함께하지 못해서 굉장히 서운하고 마음으로는 허전하고 외로웠던 그 기억들, 그건 역시 그 아이의 역사이고 인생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그냥 부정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없는 것처럼 하는 것도 과한 거고 애써 잊으려고 하는 것도 과한 거고 너무 빨리 채우려고 한다기보다는 이 내면 안에 있는 내 마음에 힘이 생겨야지.
네.
그래야 잘 아픔을 좀 치유하면서 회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마음의 구멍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는 것이다.
아, 예, 예.
이거 진짜 명언이다.
명언이네요.
마음의 구멍은 채우는 것이 인정하는 것이다.
네. <laughs> 네.